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보건복지부에서 저소득층 한시 긴급생활지원금 지급 일정이 속보로 나왔는데요. 바로 어느 지자체가 언제 지급해주는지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유월 이십사일 이번 주 금요일 지급하는 지자체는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 세종시 용인 고양 부천, 남양주 파주 광주, 광명 이천 포천, 양평 여주 과천, 강원도 태백 횡성 영월, 충청북도 청주 제천 음성, 전라북도 부안군, 전라남도 여수 곡성 화순, 장흥 강진 해남, 영광 장성 완도 진주, 경상북도 김천 구미 영천, 군위 의성 예천, 경상남도 창원 진주 김해, 밀양 기제 양산, 함안 창녕 고성, 남해 산청 거창 함천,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 지급하는 지자체는 서울특별시 전체, 그리고 대전광역시 전체, 울산광역시 전체, 경기도 수원 성남 화성, 평택 의정부 군포, 양주 안성 동두천 가평, 강원도 강릉 동해 속초 삼척 양구, 고성 철원, 충청북도 청주, 제천 음성 증평을 제외한 그 외 일곱 개 지역, 충청남도 천안 공주 아산, 전라북도 부안군을 제외한 그 외 열세 개 지역, 전라남도 순천 고흥 무안, 함평 신안, 경상북도 청송 영양 양덕, 청도 고령 청주, 칠곡 울진, 경상남도 통영 사천 의령, 하동 함양, 제주특별시 전체. 유월 이십팔일 다음 주 화요일 지급하는 지자체는 충청남도 서산, 논산 당진 부여, 서천 태안, 전라남도 보성 영암, 경상북도 안동, 영주 문경 봉화. 유월 이십구일 다음 주 수요일 지급하는 지자체는 인천광역시 전체, 광주광역시 동구 남구, 북구 광산구, 경기도 안양, 강원도 인제, 경상북도 상주, 그리고 유월 삼십일 다음 주 목요일 지급하는 지자체는 광주광역시 서구, 경기도 안산, 시흥 김포 하남, 오산 구리 의왕 연천, 강원도 이십사일, 이십칠일, 이십구일 지급하는 지자체를 제외한 일곱 개 지역, 충북 증평, 충남 보령 계룡, 금산 청양, 홍성 예산, 전라남도 목포 나주, 광양 담양 구례, 경상북도 포항 경주, 경산 울산에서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긴급 한시생활지원금 지급을 시작한다고 해요. 지원 방식은 서울특별시는 신한카드 선불카드로 지급이 이루어지고요. 부산광역시, 광주광역시는 비씨 선불카드로 지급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대구광역시, 인천광역시, 제주특별시는 지역화폐카드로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울산광역시와 세종특별시는 농협 선불카드로 지급이 된다고 해요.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는 지역 화폐카드 또는 카드사 선불카드로 지급이 되고요. 신청 방법은 별도 신청 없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카드사 선불형 카드나 지역화폐로 지급받을 수 있으세요. 지급받은 선불카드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모두 사용하셔야 하세요. 지원 금액은 생계의료급여 가구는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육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팔십삼만 원, 사 인 가구는 백만 원, 오 인 가구는 백십육만 원, 육 인 가구는 백삼십일만 원, 칠 인 가구는 백사십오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주거급여, 교육급여, 차상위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정은 지급 금액이 조금 다른데요. 일 인 가구는 삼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구만 원, 삼 인 가구는 육십이만 원, 사 인 가구는 칠십오만 원, 오 인 가구는 팔십칠만 원, 육 인 가구는 구십팔만 원, 칠 인 가구는 백구만 원을 한시 생활지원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보장시설 입소자에 계신 분들도 일 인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주시는 공고문에는 이십사 일부터 지급한다 라고 나왔지만 좀 더 빠르게 유월 이십일 오늘부터 가장 먼저 지급된다고 해요. 또한 각 지자체마다 지급 일정이 조금은 다를 수 있어요. 여주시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먼저 지급을 해준 후 교육 주거급여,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은 이십구 일부터 지급을 해주고요. 전주시는 생년월일 끝자리 기준 요일제로 지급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오늘은 보건복지부에서 속보로 올라온 한시 긴급생활지원금 지급 일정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